안녕하세요. 딸기처럼 달달한 딸기 영어. 오늘은 어린 왕자 제14장 Chapter 14. The fifth planet was very strange. 다섯 번째 행성, 다섯 번째 별은 매우 이상했다. It was the smallest of all. 그것은 그들 모든 것 중에서, 그러니까 지금까지 다섯 개를 갔죠. 그 다섯 개 중에서 가장 작았다. There was just enough room on it for a street lamp and a lamplighter. 자, 거기에는 just enough room, 충분한, 여기 room은 공간, 장소 이런 말입니다. 방이라는 말은 아니고 거기 여기 있은 그 별을 말하고 그 행성을 말하고 그 별에는 딱 충분할 만큼의 공간만 있다. For a street lamp and a lamplighter. 자, 이 가로등과 그 가로등에 이제 그 가로등을 켜는 사람, lamp lighter 켜는 사람, 그 두 사람만 있기에 딱 적당한 만큼의 그런 공간만 있었다는 말. The little prince was not able to reach any explanation of the use of a street lamp and a lamp lighter somewhere in the heavens on a planet which had no people and not one house. 자, 여기까지가 한 문장이네요. The little prince. 자, 어린 왕자는 was not able to, 할 수 없다. reach any explanation 하면 이것은 이제 어떤 설명에 도달하는 말인데, 도달하다는 말인데 결국은 설명할 길이 없었다는 말. Of the use of a street lamp and a lamplighter. 이 그 가로등과 그 가로등에 이제 가로등을 켜는 사람의 이 왜 필요한지 그 효용, 용도를 도저히 설명할 수가 없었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 조그만 그 행성에 이 별에 왜 가로등이 필요하며 왜 가로등을 켜는 사람이 필요한지 도무지 설명할 수가 없었다는 말. Somewhere in the heavens. 이 여기 heaven은 뭐 원래 heaven은 천국 이런 말인데 추상적 의미의 우리 하늘 sky하고는 다릅니다. 근데 여기서는 그냥 하늘입니다. 자, 이 하늘의 어딘가, 그러니까 이 넓디 넓은 이 우주의 어딘가에 한쪽 귀퉁이에 한쪽 뭐 한쪽에 이런 말입니다. 이게 somewhere in the heavens on a planet. 자, 어떤 행성에 which had no people and not one house. 사람도 없고 집도 한 채도 없는 그런 행성에 과연 이 가로등과 그걸 켜는 사람이 왜 필요한지, 무슨 소용이 있는지, use 소용 있는지 도저히 설명할 방법이 없더라는 말. 응? 설명할 수가 없었다. 그 다음 문장. But he said to himself. 그러나 그는 혼자 말했다. Nevertheless, 그럼에도 불구하고 It may well be that this man is absurd. It may well be that, 이것은 that 이하일 가능성이 well 많다는 말입니다. 여기 may는 추측입니다. May well 하면은 아마 그럴 것이다 이런 말입니다. <clears throat> It may be 하면 뭐일지도 모른다는 말이고 may well be 하면 좀 더 가능성이 높습니다. That this man is absurd. 이 사람이 absurd 하면 이것은 뭐 터무니없는 뭐 어리석은 이런 말입니다. 자, 이 사람이 터무니없다는 것은 맞는 것 같다. 터무니없는 것은 사실이다. But 그러나 he is not so absurd as the king, the conceited man, the businessman, the tippler. 그러나 그는 not so as 뭐만큼 하진 않다는 말. 그는 그 왕, 첫 번째 행성, 그 다음에 이 아주 우쭐대는 사람, 그 다음에 the businessman 사업가, 그리고 또 tippler, 이제 술꾼, tipple tipple 찔끔찔끔 술을 마시는 사람. 자, 이 사람만큼, 이 사람들만큼 그렇게 터무니없는 것은 아니다. 아니었다. 아니다. 응? 비록 그 사람이 좀 터무니없는 것 같다는 생각은 들지만 앞에 사람들만큼 그렇게 터무니없지는 않다. For 왜냐하면 at least his work has some meaning. 그 일은 최소한, at least 최소한 그 일은 약간의 의미를 갖고 있었기 때문에 when he lights his street lamp, it is as if he brought one more star to life or one flower. 자, 그가 여기 light는 동사입니다. 불을 켜다. His street lamp. 자, 가로등에 불을 켜면은 그것은 마치 뭐뭐인 것 같다. As if he brought one more star to life. 그가 한 개의 별을 더 bring to life 하면 이것은 살리다, 뭐 소생시키다 이러면 여기서는 한 개의 별이 더 살아나게 한다는 말. 그러니까 이제 불이 반짝 켜지니까 멀리서 보면 별이 한 개 살아난 거죠. 자, 마치 그 한 개의 별이 한 개의 더 많은 별을 이 별에게 생명을 준 것처럼, 즉 한 개의 더 많은 별을 살린 것처럼 보이죠. Or one flower, 혹은 한 개의 꽃을. When he puts out his lamp, 그가 그의 그 가로등을 put out은 끄다는 말입니다. Extinguish, 뭐 turn out 이런 말인데, 자, put out 하면 이제 뭐 실제로 이게 불을 끄다는 말, 그 활활 타는 불을 끄다는 말이 보통인데요. 막 여기서는 이 뭐 활활 타는 불인지 모르겠죠. 거기 옆에 그림이 있죠. 그 가로등이 활활 타는 불이 있습니까? 아니면 그냥 뭐 하여튼 이 조그만 데 전기는 없을 것이고 하여튼 뭐 아무렇게나 생각하시죠. 예, 하여튼 put out은 원래는 이건 이렇게 스위치를 턱, 턱 켜서 이렇게 전기처럼 이렇게 끄고 뭐 이렇게 켜고 하는 게 아니고 실제 활활 타는 불을 끄는 것을 보통 말합니다. Put out the fire, 뭐 화재를 진압하다 뭐 이렇게 그런 것은 하여튼 여기서는 막 그냥 가로등을 끄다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가로등을 끄면은 he sends the flower or the star to sleep. 그는 그 꽃 혹은 그 별을 잠들게 한다. 이제 어두워지니까. That is a beautiful occupation. 그것은 참 아름다운 직업이다. Occupation 직업. And since it is beautiful, 그것이 아름답기 때문에, 그 직업이 아름답기 때문에 it is truly useful. 그것은 참 유용한 것이다. 이렇게 해서 다음 문단으로 넘어갑니다. When he arrived on the planet, he respectfully saluted the lamp lighter. 자, 그가 그 행성에, 그 별에 도착했을 때, 그는 respectfully 하면 이것은 아주 그냥 경의를 표하며 아주 정중하게 그 가로등을 켜는 사람에게 인사를 했습니다. Good morning. 안녕하세요. Why have you just put out your lamp? 왜 방금 그 램프를, 가로등을 끄셨죠? 이렇게 하니까 Those are the orders. 아, 그건 명령이야. 지시야. Replied lamplighter. 자, 그 가로등 켜는 사람이 대답했다. Good morning. 안녕. 너도 안녕. <laughs> 이제 안녕인데 이것은 이제 좋은 아침 이렇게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뒤에 바로 뭐가 또 나오기 때문에. What are the orders? 그 명령이 뭔데요? The orders are that I put out my lamp. 자, 명령이란 것은 that 이하이다. 내가 I put out my lamp. 내가 <clears throat> 램프를 끄는 것이야. Good evening. 좋은 저녁. 방금 좋은 아침 했죠. 또 방금 또 좋은 저녁 합니다. And he lighted his lamp again. 그는 다시 그의 램프를 켰다. But why have you just lighted it again? 그럼 당신은 왜 그것을 다시 켰냐? 방금 끄더니 왜 다시 켰냐? Those are the orders. 그것도 명령이야. Replied lamplighter. 대답했다. I do not understand, said little prince. 나는 이해할 수가 없어요. 꼬마 왕자, 아니 어린 왕자가 말했다. There was nothing to understand. 이해하고 자시고 뭐 할 게 없다는 말이죠. 이해할 만한 게 아무것도 없다는 말. Said the lamplighter. 그 lamplighter가 말했다. Orders are orders. 명령은 그냥 명령이야. 그냥 지키면 돼. Good morning. 좋은 아침이야. 예, 바쁩니다 지금. And he put out his lamp. 그는 램프를 또 껐다. Then he mopped his forehead with a handkerchief decorated with red squares. 이 mop 하면 이제 보통 이제 큰 그 대걸레 있죠. 대걸레로 바닥을 이렇게 막 빡빡 문지르는 것을 말하는데, 이게 또 두 가지 뜻이 있습니다. 한 개는 그런 바닥을 문지르다고 또 하나는 얼굴을 훔치다, 얼굴 땀 같은 걸 닦을 때 mop을 씁니다. <clears throat> 자, 그 이마를 닦았다. 오히려 handkerchief, 손수건으로. 어떤 손수건? 그 red square 하면 이제 빨간색 그런 정사각형이죠. 정사각형으로 수놓인 그런 손수건으로 이마를 훔쳤다. 이마를 닦았다. 그 다음 문단. I follow a terrible profession. 나는 여기 follow는 그냥 따라가다는 말로 하면 좀 이상하죠. 여기서는 종사하다, 어떤 것을 직업으로 삼다는 말입니다. 이 follow가 결국은 어떤 직업을 쭉 따라간다면서 결국은 그 직업에 종사한다는 말이죠. Terrible profession. 나는 끔찍한 직업에 종사하고 있단다. In the old days, 예전에는 말이야. 예전에 옛날에는 it was reasonable. 그 직업이 상당히 그래도 일리가 있었지. 합리적이었다. Reasonable. 합리적이었단 말이죠. I put the lamp out in the morning. 나는 그 램프를 가로등을 끄고 아침에 and in evening. 저녁에는 I light it again. 다시 켰지. I had the rest of the day for relaxation. 자, 그리고 낮 동안 나머지 낮 동안 the rest of the day 나머지 낮 동안에는 나는 쉬고 and the rest of the night 그리고 나머지 밤 동안에는 잠을 잤단다. 이런 말. And the orders have been changed since that time. 그러면 그 명령이 바뀐 건가요? 그때 이후로 바뀐 건가요? 모르니까 the orders have not been changed. 명령이 바뀐 게 아니야. Said the lamp lighter. Lamp lighter가 말했다. That is the tragedy. 그게 비극이지. 비극의 시작이었어. From year to year. 매년 매년. 자, 이게 뭐 날이면 날마다 해면 해마다 이런 말. The planet has turned more rapidly. 해가 갈수록 그 행성이 예? 이 별이 더 빨리 more rapid, 더 빨리 돌았다는 말. And the orders have not been changed. 그 명령은 바뀌지 않았어. 바뀐 것은 뭡니까? 이 행성의 자전 주기가 바뀐 겁니다. 자꾸 빨라지니까. 예를 들어 우리 지구가 지금 24시간 만에 한 바퀴를 돌죠. 근데 이게 우리 지구가 예를 들어서 뭐, 1시간에 한 바퀴를 돌면 어떻게 됩니까? 뭐 30분 밤, 30분 낮이죠. 그럼 언제 잠을 자고 언제 밤을 낮에 뭘 활동을 합니까? 참 황당하겠죠. 지금 막 그런 사태가 벌어지고 있는 모양입니다. 이 조그만 별에서. 자, then what? Asked the little prince. 자, 그럼 어떻게 됐습니까? Then what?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죠? 어린 왕이 물었습니다. Then the planet makes a complete turn every minute. Makes a complete turn 하면 이것은 완벽하게 한 바퀴 돌다. 그러니까 한 바퀴 이렇게 자전한다는 말입니다. Every 매분마다, 매분마다 자전을, 완전한 자전을 한단다. And I no longer have a single second for repose. 나는 더 이상, no longer 더 이상 have a single second, 단 1초도 없단다. For repose, repose는 이제 rest입니다. 이 rest, 휴식입니다. Repose. Once every minute, 매 1분마다 한 번씩, once, 한 번씩, 1분마다, 매분마다 한 번씩 I have to light my lamp and put it out. 나는 내 램프를, 가로등을 켰다가 또 끈단다. Have to니까 끄다가 켜야 했고 또 꺼야 한단다. 이 말. Have to니까 have to light my lamp and put it out. 음? That is very funny. 그거 참 웃기네요. Funny 하면 이것은 웃긴다.
참 우리말로 똑같습니다. 참 웃기네요. 참 웃기네요. A day lasts only 1 minute. 하루가 1분밖에 안 된다고요? 이 말이 last는 지속하다. 1분밖에 안 된다고? 안 된다고요? 안 된다고? Here where you live? 당신이 사는 곳에서는요? 참 웃기네요. It is not funny at all. 그거 전혀 웃기는 일이 아니야. 음? It is not funny at all, said the lamplighter. 그 lamplighter가 말했다. While we have been talking together, a month has gone by. 우리가 지금까지 이야기하는 동안에 한 달이 지나갔다는 말입니다. 벌써 한 달. 와, 한 달 빠르네요. 하기서 요새 저도 이렇게 한 달 이게 나이가 많아지니까요. 한 달이 정말 빨리 가네요. 일주일은 더 정말 빨리 가고 정신이 없습니다, 지금. 그래서 제가 우리가 혹시 지구가 자전이 빨라졌나 이거를 제가 알아보니까 뭐 빨라지기는커녕 오히려 약간 뭐 이제 <laughs> 물론 몇 초도 아니겠지만은 뭐 수억 년 뭐 만에 이렇게 오히려 조금 느려졌대요. 이 지구의 자전이. 원래 지구의 자전이 지구가 처음에 탄생할 때는 굉장히 빨랐답니다. 뭐 한 2시간마다 한 번씩 돌기도 하고 이렇게 하다가 점점 이제 달이 옆에 생기면서 달이 중심을 잡아주니까 점점 자전 주기가 느려지면서 지구 안정을 찾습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그 느려지던 기세가요, 아직까지 그 연장되고 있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도 느려지면 느려졌지 빨라지진 않는답니다. 그 제 생각만 빨라진 거니까. 제가 이게 좀 나이를 좀 먹다 보니까요. 이제 뭐, 어? 이게 뭐 참 특별히 뭐 어릴 때처럼 그렇게 할 일이 많이 없지 않습니까? 단순하게 생활 단순하거든요. 생각도 단순합니다. 그러니까 뭐 그냥 가는 거예요. 그냥. 응? 아주 그냥 갑니다. 자, 뭐 다양하지가 못하니까 이것저것 뭐 이렇게 이미 뭐 또 다 한 거고 그것도 싫증이 나기도 하겠죠. 그러면은 그러니까 뭐 금방금방 가는 겁니다. 새로운 거라면 뭔가 좀 보면서 이야 이거 참 하면서 시간도 뭐 이렇게 알차게 가고 이렇게 할 텐데 뭐 자 한 거니까 아이고 뭐 지겹고 하면서 이렇게 그래서 뭐 이렇게 후딱후딱 가는 것 같습니다. 자, 하여튼 한 달 30분 만에 예? 30분 즉 30일이죠. 여기서는 1분이 하루니까. Good evening. 자, 좋은 저녁. And he lighted his lamp again. 다시 램프를 켰다. 다음 문단. As the little prince watched him, 자, 어린 왕자가 그를 지켜보는 가운데, 뭐 지켜보는 그 뭐 바라보면서 이런 말이죠. 그러니까 어린 왕자 그를 바라보면서 이런 말이죠. 자, 그를 바라보면서 he felt, 그는 느꼈다. He loved this lamplighter who was so faithful to his orders. 자, 그는 이 lamplighter, 이 저 뭐야 그 저 가로등 불 붙이는 사람을 사랑한다고 느꼈습니다. 사랑을 느꼈습니다. 이 사람은 누굽니까? Who? 자, 이 사람은 was so faithful to his orders. 그의 명령에 그렇게 충실했죠. 그야말로 뭐 좀 쉬었다 하면 될 텐데 뭐 한번 빼먹으면 될 텐데 그걸 한 번도 안 빼먹고 1분마다 매번 붙이고 켜고 이렇게 하니까 얼마나 그거 충실한 사람입니까? 아, 체력도 대단하겠습니다. 자, he remembered the sunset which he himself had gone to seek in other days merely by pulling up his chair. 여기까지. 그는 기억했다. 자, 뭘 기억했습니까? The sunsets. 그 일몰. 자기 행성, 자기 별에도 일몰이 있었죠. 자, which he himself had gone to seek. Seek 하면 찾아서 gone 갔다, 찾아갔다. 그러니까 이게 뭐 그걸 쫓아갔다는 말입니다. 일몰을 쫓아갔죠. 일몰, 이 어린 왕자 일몰을 좋아하는 거 아시죠? 아마 앞에 나왔을 겁니다. 일몰을 좋아해서 자꾸 이제 일몰을 따라서 자기 행성에서 뺑뺑뺑 돌았죠. 해가 지는 쪽으로 자꾸 가서 계속 일몰을 감상을 했습니다. 그 일몰을 그가 기억을 했죠. 뭐 추억을 이렇게 되살려 봤다는 말. In other days. 일전에 이 other days 하면 이것은 이제 일전에 한 보통 한 뭐 한 며칠 전을 말합니다. 아주 오래 전을 말하는 것은 아니고 in other days. 일전에 그가 그렇게 했던 것을 응? 그렇게 막 따라다녔던 쫓아다녔던 그런 일몰을 기억했습니다. 어떻게 함으로써 그렇게 했죠? By pulling up his chair. 의자를 그냥 들었죠. 의자를 들고 따라가면 됩니다. 그냥 몇 발자국 가면 또 이제 일몰이니까. 우리 지구에서 만약 그렇게 하려면 어떻게 될까요? 엄청나게 빠른 뭐 비행기가 있으면 가능하겠네요. 계속 일몰을 따라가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일몰을 쫙 따라가면은 계속 일몰이 나오겠네요. 뭐 가능할 수도 있겠네요. 네, 쫙 가면은 엄청나게 빠르면 가능하겠습니다. 네. 다음에 한번 생각해 보죠. 자, 지금 시간이 없으니까. I가 아니고 뭐야. Merely by pulling up his chair, he wanted to help his friend. 자, 그는 원했다. 이제 이런 자기가 했던 그런 경력이 있어요. 경험이 있으니까 이것을 그는 이걸 가지고 그의 친구를 도와주기를 원했습니다. You know, 자, 당신도 알다시피 he said, 그는 말했다. I can tell you a way you can rest whenever you want to. 자, 나는 당신의 한 가지 방법을 말해주겠다. You can rest. 당신이 쉴 수 있는 whenever. 당신이 원할 때마다 whenever you want to rest겠죠. I always want to rest. 나는 항상 쉬길 원해. Said the lamplighter. 자, 말했습니다. For it is possible for a man to be faithful and idle at the same time. 자, 어떤 사람이, 자, it for to 구문이죠. 어떤 사람이 뭐뭐 하는 것은 가능하다. Faithful 하면 충실한, 자기 직업에 충실하면서도 idle 하면 이것은 뭐 lazy하고는 약간 다릅니다. Lazy는 사실은 그 뉘앙스가 좀 나쁜 뜻입니다. 게으르단, 할 일이 있어도 안 하고 있다, 미루고 있다 이런 말인데 idle은 이것은 한가한 거예요. 이것은 꼭 이게 게으르다는 말은 아닙니다. 한가해서 일이 없어서 안 하는 겁니다. 이것은 한가한. Idle away 하면 이렇게 이제 뭐 우리가 나쁘게 말하면 빈둥빈둥 지내다 이런 말이지만은 뭐 그냥 할 일 없이 별일 없이 이렇게 한가하게 지낸다는 말입니다. 좋게 말하면은.
그러니까 이게 자기 일에 충실하면서도 그 여유로운 시간, 뭐 한가한 시간을 가질 수가 있죠, 동시에. 우리가 뭐 직업을 가지고 있지만은 이제 뭐 어떻습니까? 직업에 충실하면서도 또 휴식을 충분히 취할 수가 있죠. 우리가 보통 이제 뭐 너무 직업에만 빠지는 사람도 있고 너무 또 노는 것만 밝히는 사람이 있지만은 이 두 가지를 충분히 조화롭게 할 수가 있죠. 이 가능하다는 말입니다, 이게. 자, 그 다음. The little prince went on with his explanation. Go on with 하면 뭐뭘 계속하다는 말입니다. 자, 어린 왕자는 그의 설명을 계속했죠. On 하면 이것은 항상 계속입니다. On, on, on 해서 on. On 하면 n자가 딱 달라붙죠. 접합, 접속을 나타냅니다. On. 계속 이렇게 이어져 가는 것을 말합니다. On. 접촉, 부착, 이렇게 이어짐 이런 말. Your planet is so small, so that 구문이죠. That three strides will take you all the way around it. 자, 당신의 별은, 당신의 행성은 너무 작아서 three stride 하면 이것은 걸음, 큰 걸음을 말합니다. 세 걸음만 디디면은 당신은 take you, 이것도 지금 무생물 주어죠. 영어에서는 유달리 우리말과는 달리 무생물 주어나 이 수동태가 많습니다. 여기서는 수동태는 아니지만 무생물 주어가 나왔죠. 이럴 때는 이런 것을 그냥 우리말로 부드럽게 번역할 때는 그냥 부사구로 번역하는 게 좋습니다. 물론 뭐 혼자서 속으로 보실 때 이걸 뭐 부사구로 번역할 필요가 없죠. 혼자 저는 이제 번역을 해야 되니까 여러분한테 번역을 해드려야 되니까 이렇게 뭐 부사구로 한다 하지만은 그냥 제 혼자 보면 저는 이런 거 번역 안 합니다. 그냥 영어로 보는 거예요. 그냥 영어로 충분히 이렇게 쭉쭉 나가지 이걸 뭐 우리말로 구태여 번역하고 보기가 귀찮죠. 자, 하여튼 우리말 번역하면 그렇습니다. 이게 부사구로. 자, 세 걸음만 가면은 당신은 그 이순 여기 그 행성이 그 행성 전체를 돌 수 있잖아요. 그러면 뭐 밤이 오질 않습니다. 그냥 해를 따라가면 되니까 이렇게. 그게 지구 워낙 행성이 작아서 그냥 아무리 빨리 자전해봐야 뭐 세 걸음 가면 그냥 또 저쪽에 가니까. 자, 그런 말입니다. 그래서 세 걸음만 가면 충분히 그쪽 끝까지 반대쪽까지 뭐 이렇게 한 바퀴 돌 수도 있는데, 응? 있다. To be always in the sunshine. 항상 햇빛을 쪼이려면, 햇빛 속에 있으려면, 응? 해를 보려면 you need only walk along rather slowly. 약간 천천히 걷기만 하면 돼요. 이 말이죠. You need only walk along rather slowly. 약간 천천히 걷기만 하면, 너무 빨리 걸으면 또 이제 <laughs> 너무 또 그 자전주기보다 빨라서 계속 또 밤이 또 부딪힐 수가 있죠. 근데 밤을 피하려면 약간 늦게 걸으면 이렇게 되겠죠. 1분에 한 번씩 오니까 30초마다 이 밤이 낮밤이 오니까. When you want to rest. 자, 쉬기를 원하시면은 you will walk, 걸으세요. And the day will last as long as you like. 당신이 원하는 동안은 낮이 항상 지속될 것입니다. 예.
됐죠? That doesn't do me much good. 자, 이 do는 이제 사형식 동사 누구에게 무엇을 하다 이런 말인데 내게 많은 유익을 주지 않아. 그것은 그렇게 해봐야 나한테는 별로 소용이 없어. 이런 말. Said lamplighter. 저 가로등 켜는 사람이 말했다. The one thing I love in life. 내가 인생에서 유일하게 사랑하는 것은 어? 딱 한 가지는, 사랑하는 딱 한 가지는 is to sleep. 잠자는 것이야. 근데 계속 그러면 잠을 못 자잖아. 이런 말이죠. 다음 문단. 자, 이제 마지막 문단입니다. Then you are lucky, unlucky, said little prince. 어린 꼬마 왕자, 어린 왕자가 말했죠. 아, 그러면 당신 참 불행하군요. I'm unlucky. 그래, 나 불행해. Said the lamplighter. Good morning. 좋은 아침. And he put out his lamp. 또 그리고 또 이제 아침이니까 불을 꺼야 되겠죠. 불을 끄고, 자, 가로등을 끄고. That man, 저 사람은 said the little prince to himself, 혼자 말했다. As he continued farther on his journey. 자, 더 멀리 여행을 떠나면서 이런 말, 더 멀리 계속해서 더 멀리 여행을 떠나면서 혼자 말을 했습니다. That man would be scorned by all the others. 다른 모든 사람들에 의해 이제 경멸을 받을 거야. 이 말은 다른 모든 사람들이 그를 경멸할 거야. 이런 말이죠. 그 사람은 경멸 당할지도 몰라. 응? 여기 would는 이제 가정법에서 나온 would입니다. 그렇게 될지도 몰라. 만약 그런 상황이 오면 이 말이죠. 누구에 의해서? 다른 모든 사람 누굽니까? 이미 나왔던 사람들, 등장인물들. 자, 왕, 아주 그 우쭐해하는 사람, tippler, 뭐, 이 또 뭡니까? 이 저 아주 tipple tipple 찔끔찔끔 술을 마시는 사람 계속해서 and the businessman, 자, 이 그 사업가, 이런 모든 사람들이 이 사람을 경멸할 것이다. 이런 말. Nevertheless, he is the only one of them all who does not seem to me ridiculous. 그럼에도 불구하고 he is the only, 그는 유일한 사람이다. Of them all. Them all은 그들 모두입니다. 그들 모두 중에서 유일한 사람이다. 어떤 유일한 사람? 여기 who는 관계 대명사인데 여기 who가 뭘 받느냐 이 말이죠. 여기 who가 받는 말은 the only one입니다. them all이 아니고 the only one of them 뭐 이렇게 나올 때는 항상 the only가 선행사입니다. 자, does not seem to me ridiculous. 내게 ridiculous 하면 이것은 우스꽝스러운 뭐 터무니없는 이 말인데 뭐 아주 어리석은 이런 말이죠. 결국은 나에게 어리석어 보이지 않는 유일한 사람이란 말입니다. 그들 them all, 그들 모두 중에서 나에게 어리석어 보이지 않는 유일한 사람이다. 그래도 어? 그가 그렇게 모든 사람들의 경멸을 받을지라도 내가 생각하는 그 사람이 제일 낫다는 말. Perhaps that is because he is thinking of something else besides himself. 아마도 그것은 이것 때문일 거야. 그가 무언가 else, something else, 다른 어떤 것 besides himself, 자기 자신 이외의 뭔가 다른 것에 대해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까지 나왔던 모든 사람은 자기 자신만 생각했죠. 아주 이기적이었습니다. 자기 자신만 생각하고 다른 사람을 이렇게 생각하는 게 없었죠. 근데 이 사람은 자기 자신의 휴식을 위해서 일하는 게 아니고 명령을 따라서 충실하게 아주 그냥 끝까지 하고 있으니까 굉장한 사람이죠. 자, He breathed a sigh of regret and said to himself again. Breathe a sigh of regret 하면 이것은 뭐 아쉬운 한숨을 내쉬답니다. 이 regret은 여기서는 후회, 회한, 아쉬움이죠. 아쉬움의 한숨을 내쉬었다. And said to himself again. 그리고 자신에게 또 그러니까 혼자 말을 했다는 말 다시 again. That man is the only one of them all whom I could have made my friend. 자, 여기 위하고 똑같은 게 나오죠. The only one of them all. Them all은 그들 전부입니다. 그들 전부 중에서 유일한 사람. 어떤 유일한 사람? Whom I could have made my friend. 내가 내 친구로 삼을 수 있었던 유일한 사람이다. But his planet is indeed too small. 그러나 그 행성은 너무너무 작아. 참으로 너무 작아. 이 친구가 되려면 이제 뭐 함께 있으면 좋은데 함께 있기에는 참 너무 작은 행성입니다. There's no room on it for two people. 자, 두 사람이 들어갈 장소가 없다. 여기 room은 장소, 뭐 공간입니다. 여지, 뭐 이런 말이죠. 자, 두 사람이 들어갈 자리가 없네요. What the little prince did not dare confess was that he was sorry most of all to leave this planet because it was blessed every day with 1440 sunsets. 자, 이렇게 해서 전체가 한 문장입니다. The little prince, 어린 왕자가 이거는 이제 did not dare confess는 이게 이제 뭐 그대로 우리가 대충 직역을 하면은 뭐 감히 고백하지 못하던데 그렇게 하면 좀 이상하니까 차마 차마 이렇게 고백하지 못했던 것, 여기 what은 뭐뭐 것이죠. 선행사 포함된 관계대명사. 어린 왕자가 차마 고백하지 차마 참 그 말을 꺼내기 어려웠던 것은 이 말입니다. Was that 이하. He was sorry. 참 여기 sorry는 누구한테 미안하다는 말보다는 참 안 됐다는 말입니다. 자기 마음이 안 됐다. 참 허전하다, 섭섭하다는 말입니다. 이게. Most of all, 모든 것 중에서 유달리 뭐 때문입니까? To leave this planet, 이 행성을 떠나는 것이 유달리 섭섭했던 것인데 뭐 때문이었을까요? 예. 그러니까 이제 이거는 사실은 이제 좀 어린 왕자가 좀 창피했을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것 때문에 이 행성을 떠나는 게 좀 아쉬웠다고 하면은 그래서 말을 못 했다는 것입니다. 이게. 근데 지금 이 말을 하고 있죠. 이건 뭐 예, because it was blessed every day with 1440 sunsets. 자, 왜냐하면 그것이 여기 그것은 이 행성을 말하겠죠. 이 별, 조그만 별. blessed 하면 BLSSE, BLESS, 축복하다의 과거 분사형입니다. 물론 BLESSED를 써도 좋습니다. 자, 매일 축복을 받았다는 말이죠. 뭘로? 1440회의 일몰로 축복을 받았다는 말은 하루에도 1440, 그러니까 이 1440초 아닙니까? 1440분이죠. 그러니까 1분마다 이렇게 뭐 일몰이 한 번씩 나타나니까 자, 이 1440회의 일몰을 이 행성에서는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말입니다. 예? 이 1440회의 일몰로 축복을 받았기 때문에 이 말은 단 하루 만에 1440회나 일몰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왜냐, 이 왕자는 일몰을 굉장히 좋아하는 그런 어린 왕자입니다. 그래서 참 아쉬웠다는 말입니다. 그 별이 너무 작아서 참 뭐 들어갈 공간이 없었지만은 조그만 공간이 있었으면 그 1440회의 일몰을 보고 싶었다는 말입니다. 사실은 차마 그 말을 못했겠죠. 예, 너무 그 이기적인 자기 감상적인 것 같아서 좀 쪽팔렸겠죠. 자, 그래서 여기서 오늘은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수고하셨습니다.